아니 근데 마스터님 어디 갔어 도대체? 전화도 안 받고 무슨 일 있나? 맥주 3캔에 소주 한 병 사놓고 지금
항생으로 해외 선물, 파생 선물로 하루에 이렇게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기다리고 계신다 하더만은 이분이
신기하죠?
그런 분이 아닌데.
이거는 사실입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깜빡이님.
저는 해외 선물을 방송을 4개 켜놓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하고 같이 리딩을 들어가면서 합니다.
오늘은 제가 술을 마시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함께 했고, 지금 리딩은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 들어가나 이렇게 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합니다.
제가 볼 때. 이거는 지금 좀 혀가 꼬이는데 지금 안 꼬이려고 제가 굉장히 애를 쓰고 있거든요, 지금. 일단은 치킨 이벤트는 진행했고, 여러분들의 마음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 기준대로
치킨 이벤트를 한다 해서 저도 신청했습니다. 오늘 이분도 엄청 많이 벌었습니다.
보내드릴게요. 그 전에 제가 3캔 먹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회원들한테 치킨을 하나씩 주겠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텐션 올리려고 제가 3캔 먹었는데,
재밌죠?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문가들하고 같이 방송 들어가면서 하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여러분? 진입가는 제가 볼 때 중심선하고 하단선인데 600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재밌습니다. 저는 지금
이번 주 수익도 좋은데 여기서 이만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10만 원 넣어놓고 10만 원 넣어놓고 하고 있는데 오일을 잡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무리 짓고요. 주말도 잘 보내시고, 제가 주말에 치킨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를 좀 바꿀 거예요.
매도로 하나 잡았습니다.
바꾸고, 물론 지금 그물망이랑 이제 이평선은 그대로입니다. 다른 좀 이제 수치가 좀 바뀔 거예요. 바뀔 거고, 그리고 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24불도 싸다 했지만 지금도 싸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26불도 쌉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디까지 싸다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진짜 지금 굉장히 싸요. 사실 여러분들 아십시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이 고점이면 제가 한 개 남은 계약을 왜 들고 있겠습니까? 팔았지 벌써. 근데 앞자리가 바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버나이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월요일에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좀 더 눌렀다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싸게 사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한 주 수고하셨고 진짜 수익도 많이 내고 좋습니다. 수익도 많이 내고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니까 치킨 이벤트는 제가 일주일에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꾸준히 할게요. 그러면 좀 가입도 하시고 뭐 저희 방에 오래 계시겠지. 자, 수고들 하셨고 월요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내일 오늘 문자 보내주신 20명 내일 제가 치킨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들 하셨고, 파라님 300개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리고 다음 주도 계속해서 이어서 누적 수익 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개인적인 애로사항이 있거나 하면 단톡에 올려주시면 아니면 제 매니저님 연락처로 이쪽으로 연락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뭐 이렇게 개인 상담 원한다 하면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개인 상담 필요하신 분들 자, 고객센터로 문자 남겨주세요. 통화 가능 시간 알려주시고, 아이 뭐 또 보면 되죠. 뭐 앞으로 뭐 나름 많은.